자, 이번 과정은 교과서 이십 쪽 내용입니다. What I want to do before I turn twenty. 자, what I want to do. 내가 하기를 원하는 무엇, 것, what을 어떤 명사를 포함하는 뭐 어떤 것 이렇게 해석하죠. I want to do. 내가 하, 하기를 원하는 어떤 무엇. Before, 뭐 하기 전에 I turn twenty. 자, turn은 돌다라는 뜻인데 어떤 시간, 시기가 또는 나이가 되다는 뜻도 됩니다. 그래서 I turn twenty. 내가 이십 세가 되기 전에 내가 하기를 원하는 것 됐을까요? 자, Hi, I am Sejin. Recently I saw a T V show about a woman who wrote a bucket list after she got cancer. Hi, I'm Sejin. 안녕하세요. 나는 세진이야. 어, recently, 최근에 I saw, 나는 하나를 보았습니다. 티비 쇼, 티비 프로그램을 보았습니다. About a woman, 어떤 여인에 관한 티비쇼를 보았습니다. 자, 그 여인은 어떤 사람이다? Who로 설명하네요. Who wrote, 어, 그 이 who가 뒤에 나오는 관계사절의 주어 역할을 하죠. woman의 뜻을 받아서 그녀는 wrote, 썼습니다. A bucket list. 어, 버킷리스트라는 것은 이제 자기가 어떤 무엇을 어떤 시점 이전에, 주로 죽기 전에 꼭 하고 싶은 일들의 목록을 쓴 걸 버킷리스트라 그러죠. 어떤 여인이 버킷리스트 쓴 것을 쓴 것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이 여인은 왜 언제 썼다? After she got cancer. 그녀가 암에 걸린 이후에 이렇게 되죠. 그래서 나는 암에 걸린 이후에 버킷리스트를 쓴 한 여인에 관한 티비쇼를 보았습니다. 최근에. 됐을까요? 자, after I watched her accomplish the goals on the list, I was inspired to write a list of things that I want to do before I turn twenty. 자, after 후에 I watched her 어, accomplish the goals. 여기까지를 끊으셔야 되겠네요. 그죠? 여기서 watch가 지금 삼형식 동사로서 무엇을 보다가 아니고요. 오형식 동사로서 목적어가 목적 보어하는 것을 보다로 해석하셔야 됩니다. 예, 지각동사 패턴이 있죠. 그래서 내가 보았습니다. 그녀가 accomplish 동사 원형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때 목적 보어 자리에는 to 부정사는 올 수 없고요. 어, 이 목적어와 그 준동사 사이에 능동의 관계이면 동사 원형도 가능하고 어, 현재 분사 ing도 가능하죠. 만약에 이 목적어와 목적 보어 사이에 수동의 관계면 이 자리에 과거 분사가 와야 되죠. 그래서 지금은 그녀가 수행, 성취하는 것이니까 동사 원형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ing도 가능은 하죠. 됐나요? After 다시 갑니다. 내가 그녀가 성취하는 것을 본 이후에. 자, 그녀는 무엇을 성취했을까요? The goals, 목표들입니다. On the list, 그 목록에 있는 목표들을 성취하는 것을 본 후에. 됐나요? 이제 진짜 주어가 나옵니다. I was inspired.
나는 영감을 받았습니다. Inspire 하면 영감을 불러일으키다라는 동사이고요. 수동태니까 나는 영감을 어, 받았습니다. To write, 쓰는 것에 대해서 어, a list of things, 어떤 것들에 대해서 목록을 쓰, 쓰고자 하는 영, 영감을 어, 받았다는 거죠. 어떤 일일까요? That I want to do, 내가 하고 싶은 일들에 대한 목록을 쓸 것을 영감을 받았습니다. 됐나요? 뭐 하기 전에? Before I turn twenty. 내가 스무 살이 되기 전에. 자, 구체적으로 무슨 내용이 있을까요? 한번 볼까요? Travel by train with my friends. Travel 어, by train. By 뒤에 어, 교통수단이 오면 그, 그걸 타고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죠. 기차 타고 여행하기. 됐나요? With my friends. 내 친구들과 함께. 자, the first thing on my list is to travel around Korea with my best friends. The first thing, 첫 번째 일, on my list, 내 그 버킷리스트에 있는 첫 번째 일은, 여기까지가 전체의 주어입니다. 됐나요? Is 동사이고요. To travel around Korea with my best friend가 자, is라는 비동사의 보어가 되죠. 보어의 핵심은 to travel입니다. 그래서 이 to travel은 보어가 되는 어, 명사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어, 리스트에 있는 나의 첫 번째 일은 여행하는 것이다 형태로 명사 역할을 하는 어, 보어이고요. 아, to 부정사이고요. 그래서 명사적 용법으로서 보어 역할을 합니다. 당연히 여기 명사 역할을 하려면 traveling이라는 동명사도 올 수 있습니다. 됐나요? 자, 구체적으로 더 붙었네. Around Korea. 한국을 with my friends, my best friends. 나의 좋은 친구들과 함께 한국을 둘러보는 여행을 하는 것이 내 리스트의 첫 번째 일이다. 의미는 통했죠? 그 다음, I want to travel uh, by train to see the beautiful countryside, field, mountains, and the coast. 자, I want to, 나는 원합니다. To travel, 여행하기를 원합니다. By train, 기차를 타고 to see, 무엇을 보기 위해서 the beautiful countryside, 아름다운 시골, field, 들판, mountain, 산들, and the coast, 그리고 해안. 됐을까요? 바닷가. I also want to meet many people during my travels and eat local food. I also want, 나는 또한 원합니다. To meet, 만나기를 원합니다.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을 during my travels, 내 여행하는 동안에. During 다음에 travel을 명사로 봐야 되겠죠. And eat. 어, eat은 어디에 걸릴까요? 네. Want 다음에 to 부정사 to meet이 있고요. Want 다음에 to eat이 있는 거죠. 그래서 나는 또한 먹기를 원합니다. 됐나요? 무엇을? Local food, 그 지역의 음식 또는 현지 음식.
다음 문장입니다. I cannot wait to visit uh, new places with my friends. 자, 직역하면 I cannot wait to visit. 나는 방문하는 것을 기다릴 수가 없다. 너무 하고 싶어서 기다릴 수가 없다니까 매우 하고 싶다 그 말이 되겠죠. 나는 방문, 너무 방문하고 싶다. New places, 새로운 장소들 방문하는 것을 with my friends, 내 친구들과 함께. 됐나요?